과수류 사과, 복숭아, 배에서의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 효과. 과수 재배는 작물 특성상 수년간 지속되는 장기 생육, 기상 환경에 따른 뿌리 스트레스, 착색기 생리장애, 수확 후 품질 유지까지 매우 복합적인 토양 관리가 요구됩니다. 이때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단순한 비료를 넘어 토양 피복제 생육 안정제로서 우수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토양 피복 미생물 환경 조성 뿌리 활성 유지. 퇴비를 과수하단의 피복 멀칭 형태로 사용하면 토양 온도와 수분이 안정화되어 여름철 뿌리 활력이 떨어지는 시기에도 뿌리 활동을 지속시켜줍니다. 동시에 유익한 미생물이 유지되어 토양 생태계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수분 유지 생리장애 예방. 과수류는 과실 비대기 착색기에 수분 불균형이 생기면 병반, 갈변, 낙과, 당도 저하 등의 생리장애가 자주 발생합니다. 톱밥 퇴비는 수분을 일정하게 유지해주어 작물 스트레스를 줄이고 생리장애 발생률을 낮춰줍니다. 과실 품질 향상, 저장성 개선. 안정된 양분과 수분 공급으로 과실의 크기, 색상, 당도가 개선되며 수확 후 저장 기간도 길어집니다. 이는 곧 상품률 증가, 출하 시기 유연화, 높은 시장 가격 유지로 이어져 농가 수익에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결론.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단순한 유기질 비료가 아닌 토양 개량 피복관리병의 예방 품질 개선을 한 번에 해결하는 과수농가 맞춤형 토양 솔루션입니다. 기온과 강수량 변화가 심한 최근 기후 환경에서 과수하단 피복을 통해 토양 환경을 안정화시키고 수확까지의 품질 관리를 체계화하고자 하는 농가에 강력히 추천됩니다.